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논리학 탐구 첫 시간입니다. 선생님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 선생님은요, 이름이 강웅용이고 유튜브에서는 웅용 선생으로 활약을 시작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뭐 둘 다 맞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주제는 뭐냐면 논리학 탐구 첫 시간인데, 논리학 탐구 첫 시간 맞이해서 고전 베스트 오에 대해서 얘기해 주려고 합니다. 자, 이런 얘기를 왜 하느냐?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물어요. 선생님, 논리력을 향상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논리력 향상에 제일 효과가 좋은 방법으로 논리적인 글을 읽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그 논리적인 글의 대표적인 것은 뭐가 있다? 고전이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고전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읽으면 정말 도움이 되는 고전 다섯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선생님도 이 선생님이 되기 위한 시험인 임용고시에서 고전을 통해 공부했고요. 그런 과정에서 상당히 이해력이 향상되는 걸 느꼈어. 그 결과 자랑은 아니지만, 절대 자랑은 아니지만 수석으로 합격을 했다라는 거 얘기하면서 고전 읽어보고 싶죠? 자, 고전 첫 번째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동서양을 아우러서 제일 좋은 고전인 논어가 있습니다. 논어. 논어가 있는데, 논어는요, 공자가 직접 쓴 책은 아니고요, 공자님의 말씀을 제자들이 옮겨서 기록해 놓은 책이다라는 겁니다. 카메라가 기울어져 가지고 좀 세팅을 해볼게. 기울어져 있냐 이거. 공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내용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도덕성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는 도덕성. 이런 구절이 있어요. 이런 구절. 잘 봐. 공자의 제자가 공자에게 물어봅니다. 스승님, 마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은 덕이 있는 사람입니까? 공자가 뭐라 그랬을까요? 그렇지, 아니라 그랬어. 왜 아니라 그랬을까?
왜 아니라 그랬을까? 마을에 있는 사람 중에 도덕적이지 않은 사람은 싫어하는 사람이 바로 도덕적인 덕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했죠. 마을에 있는 사람 중에 도덕적이지 않은 사람은 싫어하는 사람이 도덕적인 사람이다 라고 얘기한 거죠. 그렇죠. 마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도덕적일 수는 없겠죠. 없겠죠. 이런 식으로 글들, 의미를 이해하다 보면은 이해력, 사고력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오케이. 내용도 상당히 좋은 게 많아요. 논어는. 논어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쯤 꼭 읽어봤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아, 특히 이 동양사상은요, 그 스승님의 말씀을 계속 계승하면서 확장시키는 경우가 많아. 예를 들면 동양 유교 같은 경우도 공자 다음으로 우리가 꼽는 사람이 맹자랑 순자가 있거든요. 맹자는 성선설, 순자는 성악설로 유명한데 맹자랑 순자 둘 다 뭐라 그러냐? 나는 공자를 계승했다라고 본다라는 거예요. 계승했다. 즉 그만큼 공자의 사상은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많다라는 거야. 더 나아가면 우리나라에서도요, 조선시대에 있던 학문이 뭡니까? 조선시대 유학을 우리가 성리학이라 그러고, 이 성리학이 너무나 실용적이지 못하니까 나온 게 뭐야? 실학이잖아. 성리학과 실학 둘 다 자신들을 공자를 계승했다 그래. 그만큼 해석의 여지가 많은 책이고요. 그런 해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고력은 정말 무한대로 향상될 것이다 라는 거를 선생님이 꼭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꼭 읽어보세요. 꼭 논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자, 동양의 공자가 살았다면 동시대 서양에는요, 소크라테스가 살았고요. 그 소크라테스도 직접 책을 쓴 게 아니라 그의 제자인 플라톤이 플라톤이 책으로 옮깁니다. 그걸 바로 우리가 대화편이라고 하는데, 그 대화편 중에 초기에 있는 대화편, 예를 들면 소크라테스의 변론, 그리고 뭐 크리톤, 파이돈 이런 책들, 플라톤의 대화편이죠. 여기다 플라톤의 대화편이라고 써야겠다. 플라톤의 플라톤의 대화편이 굉장히 많은데 그 대화편 중에 글씨를 너무 대충 쓰네. 초기 대화편인 변론, 크리톤, 파이돈 이런 내용들. 특히 재밌는 게 그 소크라테스가 한 말들에 굉장히 많은 해석의 여지가, 사고력 향상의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 이런 말하는 거지. 소크라테스가 그 아테네를 타락시켰다는 이유로 법정에 들어서요. 그리고 그 법정에서 만장일치로 사형 선고를 받는데 그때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법정에 있는 사람들 보고 당신들은 돈과 명예에는 관심이 많지만 왜 진리, 지혜 혹은 당신의 영혼에 대해서는 관심을 두지 않는가라고 꾸짖어요. 꾸짖어요. 그러면서 소크라테스는 이 말은 아니지만 평소에 이런 말을 많이 하죠. 너 자신을 알라. 너 자신을 알라. 그럼 우리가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상대방을 무시하는 걸까? 일정 정도는 그럴 수가 있겠지만 사실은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라는 의미는요, 무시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어. 그것보다 더 진짜 의미가. 너는 진리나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이성을 가진 잠재성이 높은 사람이다. 왜 근데 너는 그런 너 자신을 모르고 명예나 돈만 쫓냐라는 거죠. 너 자신을 알라. 너는 진리를, 지혜를 알 수 있다. 너 자신을 알라. 너네는 왜 점수에만 집착하느냐? 너네는 진리와 지혜를 알 수 있는 잠재성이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해 얘기하는 게 바로 플라톤, 소크라테스라는 거죠. 이런 게 고전이거든요. 뭔가 해석의 여지가 굉장히 많아지면서 그 내용이 깊어지는 그런 것들. 매력 있나요? 매력 있어요? 매력 있죠. 나는 매력 있니? 음. 나도 매력 있어? 음, 고마워. 자, 세 번째 책은요. 세 번째 책은요. 자, 다시 동양으로 넘어오겠습니다. 어, 사실은 이거는 중국이잖아요. 중국이고 우리나라에서도요, 굉장히 걸출한 유학자가 있죠. 누굽니까? 이황이고요. 이황 선생님이 왕들을 가르쳐. 왕들을 가르치는데 열일곱 살인 왕 선조에게 성리학 어렵잖아. 성리학 어려우니까 그림을 통해서 가르친 책이 있어. 그걸 바로 우리가 뭐라 그러냐? 성, 학, 십, 도라고 합니다. 성리학에 대해서 그림으로, 그림 도자거든요. 열 가지 그림으로 가르친다라는 거죠. 일 장인 태극도부터 십 장인 수극야매잠도까지. 태극도는 이런 내용이야. 만물은 어떻게 형성되었는가? 태극에서 음과 양이 생기고 그 음양이 만나면서 목화수금토가 생기고 이 목화수금토가 만나면서 만물이 생긴다. 이런 식으로 만물의 존재 원리를 설명한 겁니다. 이거는 뭐 사실 요즘 날에 요즘 거론돼서 많이 쓰고 있지. 그 사주팔자 보는 것. 근데 이것만이 아니고 수극야매 잠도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도덕성을 강조하는 의미로 많은 글을 써요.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음, 아침 일찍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몸과 마음을 가다듬어야 한다.
혹은 이런 거. 어떤 일이 생기면 실천으로 대응해야 한다. 이런 것들. 이런 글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인성을 향상시키는 데 상당히 큰 자극을 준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왕이라면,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왕이라면 꼭 성학십도를 읽고 여러분들의 도덕적인 완성을 해야 한다. 왜? 그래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다른 사람을 잘 다스리고 보호하고 포용하고 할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반드시 미리 미리 미래의 꿈이 큰 사람들은 읽어보세요. <laughs> 사 번. 이번에 다시 서양으로 가는데 서양의 고전 중에 오늘날 우리들에게 상당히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사상을 볼 거야. 그건 뭐야? 바로 누가 뭐래도 자유주의거든요. 그 자유주의에서 굉장히 우리들에게 그 자유, 표현의 자유 이런 것들을 강조한 밀의 자유론이야. 밀의 자유론. 밀의 자유론. 우리나라가 쌀을 많이 먹으면 서양에서는 밀을 많이 먹죠. 그래서 밀이 아니고요. 이름이 밀이야. 이름이 밀인데 그 밀은 자유론이라는 말을 쓰면서 자유는 어디까지 한계를 지을 수 있는가라고 얘기하는 거죠. 멋진 말 이런 거 있어요. 내 주먹은 상대방의 코끝에서 멈춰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야? 내가 주먹을 뻗을 자유는 있어. 보이나 지금? 난 백 번을 휘둘렀는데? 자, 어쨌든 자유는 있어요. 자유는 있는데 그 상대방을 건드리면 안 돼. 코끝에서 멈춰야 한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자유다라는 거죠. 오케이, 자유의 범위 이런 것들. 어? 예를 들어 구십구 명이 예라 그래도 한 명이 아니라고 해도 그 한 명의 말을 들어야 한다. 왜? 그 한 명이 참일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 얘기하는 게 바로 밀의 자유론이다라는 거죠. 자유론. 알겠습니까? 꼭 읽어보면 좋겠어요. 자유론. 여러분들에게 자유는 무엇인가? 방종은 아니거든요. 자유가 방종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수업 듣다가 자는 게 자유야? 수업 듣다가 자유, 자는 거는 자유가 아니에요. 왜? 욕망에 구속된 거야. 자고 싶은 욕구에 구속된 거라고. 이건 사실 밀보다는 칸트적인 느낌이 있는 건데, 어쨌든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자유가 어디까지인지 한번 보세요. 오 번. 오 번, 오 번. 녹화 잘 되나 한번 체크해보자. 어, 잘 되고 있네. 자, 오 번입니다. 라스트네요. 자, 이거 고전을 내가 추천하는 이유는 내용은 상당히 어려워요. 어려운데 아, 요즘 그 정치 사회 사상을 볼 때 이 관점이 사실은 거의 메인 아이디어거든요. 뭐냐? 롤스가 쓴, 롤스가 쓴, 롤스의 차는 롤스로이드인가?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닌데 그냥 이름이 롤스인데 그 <laughs> 롤스가 쓴 정의론이라는 책입니다. 정의론. 정의론이라는 책이고, 이 책은 왜 태어났냐면 사실 자유주의 사상이 서양에서 먼저 도래했죠. 왜 이렇게 오늘 글씨가 안 써지지? 미안해. 자유주의 사상이 도래했는데 이 자유주의의 정말 큰 문제가 뭐야? 불평등이야. 누구는 백억이 있는데 누구는 백 원도 없어. 안 그래? 자, 이런 불평등 때문에 사회적으로 통합이 안 돼. 그럼 어떻게 돼? 사회가 무너지는 거야. 어? 막 폭동 일어난단 말이야. 사회 무너진다고. 안 되니까는 평등을 강조한 뭐가 나와? 사회주의가 나와. 근데 사회주의는 역사적으로 실패해. 다 똑같이 주니까 일을 안 해. 생산 자체가 안 돼. 문제야. 자유주의를 해야 돼? 사회주의를 해야 돼? 아니면 어떻게 조화를 시켜야 돼? 조화를 제일 잘 시켰다고 평가를 받는 게 바로 롤스의 정의론이다 하는 거죠. 정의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불평등은 인정을 하면서 모든 사람이 용인할 수 있는, 용납할 수 있는 불평등이 있을까? 평등은, 평등적인 요소를 최대한 도입시킨 불평등. 모든 사람이 인정할 수 있는 불평등. 모든 사람이 인정한다면 그 사회는 폭동이 나거나 무너지지 않겠죠. 혁명이 나지 않는단 말이야. 여러분들 그 불평등이 심해지면 사회 진짜 무너져요. 프랑스 혁명 이런 거 왜 일어나? 어? 가진 자와 없는 자가 너무 심해지니까 사회가 무너져버리고 다 죽여버린다고. 우리나라도 옛날에 뭐 농민 운동 이런 거 일어나잖아요. 일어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의 조화점을 찾는 게 중요하거든요. 또 하나 예를 들면 마이클 샌델의 책으로 유명한 책이 있죠. 마이클 샌델이 쓴 뭐야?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이 있죠. 그 정의란 무엇인가는 바로 롤스가 말한 정의론에 대해서 어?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게 정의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얘기한 책이야. 공동체주의적인 입장에서. 어쨌든 그만큼 롤스의 정의론은 전 세계 모두가 주목하고 있다고 봐야겠죠. 오늘날. 자, 이렇게 다섯 권을 소개했는데요. 어, 선생님은 책을 읽는 순서는요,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시작을 하면 좋겠어요. 이렇게 시작을 하거나 아니면은 동양 두 개를 읽은 다음에 서양 세 개를 읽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조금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요, 자유주의와 사회주의를 공부한 다음에 책을 읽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꼭 추천하고 싶은 게 이 다섯 가지 원전에서 반드시 해설이 친절하고 풍부한 책을 골라서 사세요. 예를 들어 논어를 봐도 딱 공자님의 말씀만 써있는 책이 있고 그 말씀에 대한 해설까지 있는 책이 있거든. 반드시 해설까지 있는 책을 읽어야 한다라는 거죠. 읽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 책이 뭔지를 내가 얘기해주고 싶은데 아 약간 이 그, 그, 그 피피엘 되는 것 같아가지고 광고 들어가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아쉽네. 내가 산 책을 그냥 다 사라고 하고 싶은데, 내가 산 책을. 사실은 책이라는 거는 저자랑 번역자가 중요하거든요. 내가 산 책을 그냥 얘기해주고 싶은데 내 거를 사갈래? 내 거? 요즘 내 거 사가면은 좀 비싸게 팔까? 농담이고. 아무튼 아 내가 쓴 책이 있는 건 아니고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아직 그 정도까지는 가지 않았고요. 어쨌든지 간에 이 다섯 가지 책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해설이 풍부한 것으로 보면 좋을 것 같고. 네. 또 내가 뭐 얘기하고 싶은 게 있나? 아, 책을 읽을 때 지금 우리가 사실 논리와 탐구가 고삼이잖아. 고삼 여러분들은 지금 읽을 시간이 없어요. 없지만 하지만 독서 기록장을 쓰고 싶잖아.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단 뭐 하나라도 진짜 논어라도 읽고 쓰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성학십도 같은 거는 내용이 진짜 짧거든? 딱 그림 열 가지야. 열 장의 해설이야. 짧으니까 이것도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유론도 굉장히 짧거든요. 이것도 백 페이지인가 밖에 안 돼요. 작은 책으로. 이건 엄청 길어요. 얘도 좀 내용이 있고. 어쨌든 읽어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재밌거든요. 재밌고. 어, 특히 이 대학교를 가더라도 반드시 고전이나 인문학적인 소양 쌓는 데는 게을리하지 말고 대학 가서도 읽으면 좋겠고요. 나머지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사람들은 다 읽어볼 수 있겠죠. 성학십도를 왕이 몇 살 때? 열일곱 살 때 읽었다라는 거 충분히 다 읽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동양의 서양의 고전 베스트 오. 반갑습니다. 어, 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